한마디로 1억 5천이라고 싸게 낙찰 반값에 받았지만 대항력 유지돼서 2억 원 이상을 납부해야 되는 채무자 신분으로 바뀌는, 서민이 2억을 어디서 마련해요? 말도 안 되는 진짜 끔찍한 경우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1억 5,200에나 제가 받았거든요. 이 정도만 금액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근데 2억 넘게를 인수해야 된다니까 안타깝긴 합니다. 제가 최대한 경매 히어로답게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오늘도 가치가 뛰어나고 현장감 넘치고 아주 스릴 있는 경매 현장의 영상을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인이라면 필수적으로 활용하는 사이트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대법원 경매 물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 대장 옥션이죠. 이 옥션 사이트를 통해 권리 분석도 될 수 있게 쉽게 볼 수도 있고요. 각종 공적인 장부, 등기부등본, 건축물 대장, 감정평가서 등을 보면서 경매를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사이트를 대장 옥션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는 제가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경매 물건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이 물건을 보면서 궁금하거나 문의하고 싶거나 해결하고 싶은 것들을 활용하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대장TV 카페를 통해 경매 물건을 보면서 궁금했던 거나 아이러니한 거나 의구심이 드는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각종 명도에 대한 문제, 세금, 대출, 그 외 권리 분석까지 무료로 상담받으면서 전문가에게 무료로 답변받으면서 경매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대장TV 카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카페도 제가 운영하고 있죠. 이 카페의 대표적인 카페인데 우리 카페에 다급한 질문이 하나 올라왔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라는 형태의 질문이 달렸습니다. 내용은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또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 경매인들이 위험에 처해져 있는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든 발벗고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현장에 직접 방문했고요. 이 경매인의 위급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제가 직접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그 코너의 이름은 경매 히어로 코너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매인들이 위급에 처했을 때 막상 현장에 와서 제가 전부 다 해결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수 있게 피해를 막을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말고 누가 하겠어요? 경매 유튜브 1세대인데. 자, 우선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이 질문 내용은, 이 다급한 위급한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없는 돈을 모아서 1억 5천만 원 정도의 서울 오피스텔을 낙찰받았습니다. 낙찰받은 부동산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었으며 보증공사 가입 물건으로서 대항력 포기한 상태로 경매로 나온 물건이었죠. 낙찰을 받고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었고 대출도 80% 이상 나온다고 하였지만 그냥 모아둔 돈이 있어 현금으로 잔금을 납부했습니다. 그리고 법원 경매에 방문하니 날벼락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보증공사 대항력 포기 확약서는 법원에서 불허가를 냈기에 대항력은 유지되며 보증금 전액이 변제되어야 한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왜 법원에서 대항력을 불허가 사유를 낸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그냥 법원의 재량으로 한 거라고만 이야기해 주셨죠. 갑자기 우리 어머니가 경매 투자자에서 약 2억 6천만 원의 빚을 갚아야 하는 채무자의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보증공사에는 대항력을 포기 확약서가 법원에서 불허가 났기 때문에 보증금 전액을 요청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요, 하루하루가 지옥에 살고 있습니다. 진정 누군가가 죽으면 이슈가 될까요? 그리고 담당 법원에서는 저와 같은 피해자분들이 더 있다고 하면서 요즘 부쩍 증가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제발 대장님, 조금이라도 도와주세요. 얼핏 들어도 상당히 심각한 내용이라는 걸 인지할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카페 회원님의 어머니분이 경매로 낙찰받은 거예요. 오피스텔을, 서울 오피스텔을. 근데 이 어머니분이 자칭 경매 고수입니다. 20년 전에 경매 컨설팅 업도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어떻게 입찰을 하게 됐냐? 보증공사에서 대항력 포기 물건 리스트가 나옵니다. 이 리스트를 보고 입찰을 진행하신 거죠. 포기한 상태를 보고. 시세는 3억 중반대, 중후반대 되는 오피스텔이었고요. 이거를 약 1억 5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대항력을 포기했으니까. 그러면은 아주 나이스한 투자가 진행된 거예요. 서울의 신축급 오피스텔의 3룸 아파텔이라고 부르는, 그리고 입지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지도 굉장히 매력적인 곳에 반값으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대출도 80% 이상 나온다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현금이 모아둔 돈이 종잣돈이 계셔서요. 그 돈으로 잔금을 정확하게 납부를 했고, 잔금 납부하고 법원에 방문하니까 천청병력 같은 소리를 들으신 겁니다. 보증공사에서 요청한 확약서를 법원에서 인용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대항력은 유지되고 임차권 등기도 지워지지 않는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보증공사 또한 법원에서 확약서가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대항력은 현재 유지되는 거고, 보증금 전액을 4억대를 변제해라, 이렇게 요청을 주신 겁니다. 그럼 낙찰 금액 한 1억 5천만 원 빼면요, 약 2억 6천만 원의 빚을 갚으셔야 되는 채무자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잔금까지 납부한 상태라 매각 불허가는 불가합니다. 법원에서 매각 불허가도 안 된다는 사유를 들었습니다. 한마디로 1억 5천이라고 싸게 낙찰 반값에 받았지만 대항력 유지돼서 2억 원 이상을 납부해야 되는 채무자 신분으로 바뀌는, 서민이 2억을 어디서 마련해요? 말도 안 되는 진짜 끔찍한 경우를 겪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현재 해당 집은요, 임차인이 이제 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정확하게 변제 받으시고 안전하게 퇴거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 사이에 또 누군가가 깔세를 뒀어요. 낙찰까지 받으셔갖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다 쳤는데 집도 못 들어가. 이제 연락처를 막 적어놓고 갔는데 집엔 있대요, 깔세 하시는 분이. 근데 없는 척합니다. 매번 갔는데 없는 척하고 전화도 안 받고, 한마디로 뭐예요? 빚도 2억 이상 졌는데 집도 못 들어가고 팔지도 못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문했죠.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어떻게 접근하면 이 분을 좀 구제해 줄 수 있는지 해당 부분을 현장을 출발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각한 상황이니까요. 오늘 물건지로 출발하면서 좀 더 자세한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출발해 보시죠. 이분에게도, 이 투자자분에게도 들어보면 이제 법원이 잘못한 거 아니냐, 보증공사에서 확약서를 냈는데 법원이 인용 안 한 건 법원이 잘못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투자자분도 잘못한 게 있어요. 약 두 가지입니다. 보증공사에서 제공되는 확약서만 보고 대항력 포기 신청서만 보고 입찰한 게 잘못입니다. 법원은요, 매각기일이 촉박하거나 변경이 어려우면요, 보증공사에서 대항력 포기했던 확약서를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차시 말고 다음에 내라. 이번엔 인용하지 않겠다. 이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 길 변경이 어려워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보증공사에서 제공되는 확약서만 보시고 입찰하시면 안 됩니다. 법원 경매정보지에서 제공되는 품질 보증서가 있죠. 매각 물건 명세서를 정확히 보고 입찰하셔야 합니다. 이 매각 물건 명세서에 비고란이 있어요. 그 비고란에다가 대항력 포기 확약서가 제출됨, 요런 정확한 단어가 코멘트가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비고란에 아무것도 안 써있다. 그러면 이건 대항력 포기 물건이 아닙니다. 이런 크로스 체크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안 하고 간과하신 거죠, 이분이. 그냥 보증공사에서 제공됐으니까 다 포기됐네, 이렇게 생각하고 안일하게 입찰했던 게 첫 번째 실수입니다. 그러면 보증공사에게 확약서를 쟤네가 냈으니까 보증공사가 대항력 포기를 한 거니까, 법원에서 인용이 안 됐으면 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안 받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증공사들도 이런 거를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정확한 공지사항이 기재되어 있긴 합니다. 기재 내용은 이래요. 경매 응찰 전 반드시 대한민국 법원 경매 정보에서 매각 물건 명세서상 조건 변경사항이 기재되어 있는지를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확인 부주의에 대한 책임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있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한마디로 보증공사에서는요, 주의사항을 별도 공지했으며 법원에서도 기일 변경이 어려워 대항력 포기를 불허가를 통해 매각 물건 명세서상 반영하지 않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로 인해 보증공사, 법원 양쪽 다 전부 책임을 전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매 투자자분이 두 번째로 실수하신 건요, 낙찰 받고 잔금 납부 전 매각 결정기일 2주가 주어집니다. 그 사이에 사건 열람을 통해 이 경매 물건에 큰 하자가 없는지, 물건지에 방문해서 물건에 대한 중대한 하자는 없는지를 면밀하게 체크하고 잔금을 납부하셨어야 합니다. 근데 그냥 은행에서 대출이 나온다고 하니까, 은행은 영리기관이에요. 잘 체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문제 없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잔금을 낸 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낙찰받고 매각 허가 결정 기간은 우리 낙찰자도 경매를 취하시키거나 감액 반환을 시킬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아무런 액션 없이 그냥 무턱대고 잔금을 낸 게 실수가 될 수 있겠죠. 2주 동안 물건지 방문, 사건 열람, 현장 조사 등을 면밀하게 해서 잔금을 납부했어야 합니다. 자, 이번에 실수 두 가지였죠. 첫 번째, 보증공사에서 제공되는 그 보증금 대항력 포기물건 리스트만 본 거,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지 않은 거. 두 번째, 2주 동안 법원에다가 사건 열람을 통해 물건에 대한 진실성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현장에 방문해서 물건에 중대한 하자가 없는지 이걸 검토하고 잔금을 납부했어야 하는데, 이 부분을 모두 다 캔슬하고 그냥 낸 게 이분 투자자의 중대한 큰 두 가지의 실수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자, 제 얘기 들어보니까 또 그러네, 투자자가 실수한 게 좀 많네 라고 생각 들 수 있겠죠. 아, 저걸 왜 체크 안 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경매하다 보면요, 이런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이런 피해자가 많이 양산되고 나오고 있습니다. 안타깝게요. 그래서 이분들을 그럼 최대한 구제할 수는 없는 거냐? 2억이라는 빚을 질 수밖에 없는 거냐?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냐? 아, 아니죠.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현장에 방문한 거고요. 우선 물건 보면서요, 이분을 어떻게 구제할 수 있는지 전체적인 사항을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자, 물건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그 우리 구독자분이 낙찰받은 오피스텔 물건지에 방문했습니다.
베이지색 톤의 아주 유럽형 느낌을 갖고 있는 유니크한, 주변의 건물들 <laughs> 대비해서 상당히 유니크한 건물의 외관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현 경매물건지 인근으로는 쌍문역이 위치해 있고요. 바로 인근에 우이천 녹지 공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주거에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있는 매력적인 입지긴 합니다. 거기에 중대형 오피스텔 면적에서 보기 힘든 30평대, 내부는 3룸에 가족 단위가 충분히 거주하는 아파텔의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있죠. 매력적이긴 합니다. 확실히. 시세로 주변에 따지면 3억 중후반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는 합니다. 아, 근데 우리는 여기에 누가 있다? 무슨 깔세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원래 경매 나간 집은 임대차 구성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약 6개월에서 1년 동안 경매 나가는 집행 기간 동안에 그냥 놀리긴 아까우니까 중개사나 아니면 원소유자분이 그냥 깔세로 임대를 두는 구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보증금 없이 월세만 내고 살아라. 아니면 보증금 500 아니면 1000만 원에 한 6개월에서 1년 단기만 살아라. 아니면 명도비를 요청해라. 이런 악의적인 깔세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이 그런 경우예요. 현재 깔세가 들어가 있고요. 연락이 두절입니다. 전화도 안 받고 집에 있는 거 아는데 계속 피하고 있어요. 문에다가 쪽지를 붙여놓는데요. 붙여놨대요. 우리 시청자분이 낙찰자니까 연락 달라고 가보면 쪽지 떼어져 있고 떼어져 있고 이렇게 악의적으로 연락을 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제 생각엔 이사 비용을 좀 무리하게 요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분의 성함도, 깔세분 성함도 땡땡 끝에 왕이야. 땡땡 왕. 딱 그 빌라왕의 느낌, 사기꾼의 느낌이 살짝 풍깁니다. 스멜이. 제가 또 그런 거 때려잡는 거 전문가잖아요. 그죠? 어딜 번데기 앞에 주름을 잡아요. 예전에 어떤 분인도 이렇게 얘기했죠. 난 못 나가. 끌어낼 거야? 네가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러면서 수천만 원 명도비 달라고 하는 거 원큐에 해결한 게 접니다. 명도 전문가죠. 그래서 우선 이분의 정체가 뭔지, 누군지, 악의적인 분인지, 악의적인 분이면 제가 바로 단칼에 끝낼게요. 전문가잖아요. 우선 물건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아, 그래도 추운 데 있다가 살짝 들어오니까 따뜻한 게 좋네. 역시 사람은 사소한 거에 행복을 느낍니다. 여튼 내부는 깨끗해요. 7년밖에 안 된 준신축구 단지가 구성된 아파텔이고요. 내부의 구조는 30평대, 방 개수는 3룸, 화장실도 2개 있어요. 거실, 주방도 분류돼 갖고요. 중대형 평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피스텔을 거주하시면서 나중에 청약까지 노려볼 수 있는 요즘에 많이 선호를 받고 있는 아파텔, 한번 물건지까지 올라가 보시죠. 승강기도 있으니까요. 자, 현재 낙찰받은 물건지까지 바로 방문했습니다.
주변 상태나 위생 상태 깔끔하고요. 아주 쾌적하고 좋아 보이긴 합니다. 우리 거는 여기 301호입니다. 도어락부터 인터폰 최신식으로 교체됐고 뭐가 덕지덕지 붙어있는 게 없어서 점유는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깔세로 살고 계신 분이 점유하고 있겠죠. 왜 연락을 안 받는지, 소유권 이전 등기가 끝났는데 왜 전화를 안 받는지, 도대체 원하는 목적이 뭔지 궁금하긴 합니다. 이분이 1억 5,200에 낙찰받았거든요. 이 정도만 금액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근데 2억 넘게를 인수해야 된다니까 안타깝긴 합니다. 제가 최대한 경매 히어로답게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물건에 단독 입찰도 아니에요. 누가 또 들어왔었어. 2등 입찰 인원들이 또 들어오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증공사 물건만 보고 입찰하신 분들이 꽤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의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영상이니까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깔끔하고 안에는 3룸 화장실 2개, 도어락 괜찮고요. 깔끔합니다. 눌러볼게요. 누르는 거 잘하잖아 제가, 그죠? 있었으면 좋겠다. 아무 소리도 안 들리긴 합니다. 자, 눌러보죠. 눌렀어. 계세요. 네 번 눌렀습니다. 안에 인기척이 들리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잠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에 다 갔다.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만나고 해결하고 가야겠죠. 크게 문제 없습니다. 협상이 안 돼서 상관없어요. 우리는 경매 절차를 밟으면서 인도명령 제도와 통해 강제집행, 계고를 통해 진행해도 무방합니다. 그 절차 저희가 다 도와드릴 거예요. 아니면 그 전에 아마 연락 올 겁니다. 조금이라도 이사비를 받으려면 연락 오겠죠. 그럼 제가 그것도 생생하게 영상을 전달드려 볼게요. 하여튼 집에는 안 계시는 것 같고, 혹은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대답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나가서 어떻게 상세한 구조사항을 말씀드릴 건지 같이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추가적인 사항 이야기해 보도록 하시죠. 자, 여기까지 경매를 낙찰받고 약 2억이라는 빚을 지게 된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에 있는 오피스텔 현장까지 직접 방문해서 제가 꼼꼼하게 현장을 전달드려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죠? 어떡하냐, 좀 도와줄 수 없겠냐.
저런 건 방법이 없냐, 저분을 구제할 수 없겠냐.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지원을 해드릴 거고요. 여러 가지 출구 전략을 좀 생각해 보긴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분의 출구 전략 해안은요. 자, 이번 건처럼 행정처분이나 불합리한 과태료 등이 발생 시 법적 효력을 대동해서 민원 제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국민신문고에 강력한 이의 제기를 신청하는 것이죠. 단순적인 내용이 아닌 법률 자문, 관련 판례, 현장 서류 등을 증거자료를 최대한 수집 후 심사를 요청드릴 예정입니다. 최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회사에서 법률 자문을 대동해서 지원할 예정이죠. 우리 회사에 법률팀이 따로 있습니다. 법률팀을 대동해서 안타까운 이런 우리 경매 투자자분들이 누굽니까? 채무자의 빚을 환가시키고 임차인들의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선한 일을 하려고 입찰을 했는데 이런 불가피하게 인수를 통해 안타깝게 경매인들이 빚쟁이가 되면 안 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런 억울함을 호소하고 그냥 이야기로 하는 게 아니라 각종 자료와 판례들을 근본으로 제가 국민신문고에 정확하게 요청을 해서 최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허그 보증공사와 직접 컨택을 통해 저희 회사에서 직접 컨택을 통해 조금 더 합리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을 조율할 예정입니다. 인수금액을 일부 조율한다거나 혹은 인수금액의 납부 금액들을 일시불이 아닌 일정 기간을 두고 지불할 수 있게 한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 최대한 긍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게 저희가 보증공사와 다이렉트로 컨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악질 점유자를 빠르게 내보내는 겁니다. 이 점유자가 나가야 뭐 임대든 팔아든 어떻게든 돈을 갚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낙찰을 받고 소유권 이전 등기 쳤는데 악질 점유자 때문에 못 나갑니다. 집에 인수인계를 못 받아요. 집 이전은 못 받고 있어요. 또 이런 악질 점유자 해결하는 게 누가 전문가예요? 저죠. 전 좋아, 이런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머릿속을 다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영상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죠. 전화했더니 2천만 원 달라, 1,000만 원 달라, 내가 안 나간다, 못 나간다, 내가 들어놓으면 네가 어떻게 끌어낼 거냐. 끌어내는 거 제가 전문합니다. 회사에서 법적 절차와 협상 명도팀을 구성해서 빠르게 단기적인 명도를 100% 무료로 저희 회사에서 지원드릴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도 생각해야겠죠. 그냥 보증공사의 돈을 좀 납부해야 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우선 계산해 볼게요. 낙찰 금액이 1억 5천입니다. 그리고 보증공사에서 요청한 금액은 4억 1천이에요. 그럼 1억 5천이 보증공사로 전액 배당이 들어가면 우리 이 시청자분이 인수해야 될 금액은 2억 6천만 원대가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1억 5천 합계 2억 6천 얼마예요? 4억 1천에 이 오피스텔을 매입하게 되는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 현재는요, 주택 규제가 너무 심해서 서울의 오피스텔 거래량이 급등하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현재 위치는 도봉구 쌍문동이고요. 쌍문역 인근에 있고 녹지공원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형스러운 건물 디자인과 함께 내부는 3룸에 화장실 2개까지 거실 주방 분류돼서 가족 단위의 임대 구성이 가능한 그런 메리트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각에는 크게 어렵지 않은 구조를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 시세가 이 정도 시세되면 한 3억 중반대, 중후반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장TV에서 최대한 3억 후반대까지는 최대한 팔 수 있게 도움을 드려서 피해 금액을 최소화시킬 수 있게 전체적으로 지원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피해액을 최소한 줄여가면서 최대한 다시 경매인으로 활동할 수 있게 이런 경우를 보완해서 다시 사회에 나가서 일원이 될 수 있고, 우리 어머니도 연세가 좀 높으세요. 얼마나 지금 걱정이 많겠습니까? 그걸 보고 있는, 끙끙 앓고 있는 그 딸분은, 자식분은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어요. 노후 자금을 조금씩 보태고자 자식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 한 건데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발생된 거니까 조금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경매 히어로인데 최대한 도움을 드려서 피해 금액을 최소화할 수 있게 전폭적으로 지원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앞으로의 후속 영상들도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분이 그 경매계에다가 문의해보니까요, 법원에서들도 요즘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대요. 그냥 보증공사에서 제공되는 그런 대항력 포기 리스트만 보고 낙찰받고 법원에서 인용되지도 않았는데 낙찰받아서 수천, 수억을 인수하는 분들이 법원에서 요즘 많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통해 이거 경매 고수분들도 싹 다 당하는 거예요. 왜? 본인이 경매를 좀 한다고 생각하니까 허술해지는 거죠. 교통사고 누가 내요? 초보자분들은 운전 교통사고 못 냅니다. 왜 못 내요? 그냥 앞으로만 가잖아. 직진만 하는데요. 사고 교통사고 누가 내는 거예요? 운전 좀 익숙하고 좀 한다고 생각하니까 운전 중에 핸드폰 만지고 전화 받고 미디어 시청하고 끼어들기 하면은 나도 화나고 또 끼어들고 빵빵 물리고 그러다 사고 나는 겁니다. 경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의 실수가 내 모든 거를 잃게 할 수도 있어요. 권리 위에서 잠자고 있으면 전혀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권리를 활용할 줄 알면 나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을 보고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이고, 경매 무섭네. 낙찰 1억 5천에 낙찰받고 2억을 인수해? 야, 경매 못하겠다. 무서워서. 아우, 나 경매 안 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아닙니다. 법적으로 보호받으면서 충분하게 안전하게 경매할 수 있어요. 정 무섭고 그런 거 신경 쓰고 싶지 않고 그냥 싸게만 받고 싶다. 나는 그냥 보호 장치가 연결된 상태에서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대장TV 실전반에 그냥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싹 다 컨펌을 해드려요. 그래서 단 한 건의 실수도 발생되지는 않긴 합니다. 저희 실전반에서는 평생 운영하니까 같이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우리 경매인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고 경매인들이 안전하게 자본 증식을 시킬 수 있도록 경매 히어로처럼 나타나서 계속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요, 경매를 통해 손해를 받거나 투자 손실을 받거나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대장TV 카페에다가 글을 올리세요. 그러면 제가 자문조문할 수 있는 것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도움을 드리고요. 현장 방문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도와드릴 수는 없어요. 네. 너무 힘들어. 우리 실전반이야. 저희가 무조건 도와드리는 게 당연한 건데, 일반 카페 회원분들은 제가 전체적으로 도와드릴 수는 없긴 하지만 큰 피해를 입었다, 이건 내가 나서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렇게 같이 경각심을 줄 수 있게 영상도 찍어보고 같이 전달드릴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히어로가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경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시죠. 앞으로도 이 후속 영상을 통해 이 물건이 어떻게 매각되는지, 어떻게 해결되는지 추가적으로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히어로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경매 투자 해보도록 하시죠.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욱 가치가 뛰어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장TV 김상준이라고 합니다.
아, 목소리가 딱 맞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카페 글 잘 읽었고요. 우선 좀 안타까운 일이 발생돼서 최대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선 도움을 드리기로 결정이 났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닙니다. 자, 우선 저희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행정처분이나 과태료 같은 게 불이익이 발생되면요, 국민신문고에다가 강력한 이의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법무팀에서 법률 자문과 판례들 좀 뒤져갖고 신문고에다 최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도움을 드릴 거거든요.
아, 네.
지금 보증공사와 저희가 다이렉트로 이제 컨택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인수금액 조율 여부와 지연 납부 등을 따질 거거든요.
아, 네. 아, 네.
조율이 좀 어려울 수는 있긴 합니다. 워낙 완강한 상태라.
네, 맞아요. 답변도 아예 안 주더라고요.
근데 맞아요.
네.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차권이 돼 있는 상태에서 못 판다?
네.
아닙니다. 임차권 돼 있는 상태에서 팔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대신 이제 임차권을 말소한다는 조건으로 매각을 할 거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음.
그래서 잔금 납부와 우리가 조금 뭐 내야 될 돈이 있으면 그 내야 될 돈으로 임차권 말소 등기와 함께 지금 전세와 매매를 동시에 내놓는 케이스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건 좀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아, 네네네. 네. 아, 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명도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희가 명도를 해드릴 거라.
아,
보니까 악질적이더라고요. 아까 살짝 느낌이. 이 전화 해보셨어요?
아, 네, 맞아요. 네, 전화도 해봤는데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보내고 쪽지도 붙여놓고 왔고 불이
이 전화 해보시면요, 이 전화자가 누군지를 알아야 통화가 돼요.
아, 네.
이거 전화해보시면 그 코멘트가 나옵니다.
아, 네, 맞아요. 코멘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전문적으로 조금 이렇게 하는 분 같은데 저희가 또 이제 밥 먹고 하는 게 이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최대한 저희가 인도명령 소장 접수와 함께 좀 도와드릴 거거든요.
아, 네.
어차피 집행이 가능한 케이스니까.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내용 증명도 보낼 거고 경매 집행 방해죄로 해서 형사적인 부분들도 같이 요청할 거라 최대한 빠르게 명도를 통해 완벽한 주거 이전이 될 수 있게. 그래야 이제 임차권 등기는 둘째치고 명도가 돼야 집을 볼 수 있으니까.
아, 네, 맞아요.
우리가 좀 출구 전략을 잡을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최대한 피해 금액을 최소화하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아, 네.